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박 오늘 경마의 정필봉입니다.
조교 전문가 김주희입니다.
네, 7월 1일 6월 5주차 6월 월말 경주죠. 부산 일요경마 예상입니다. 자, 지난주 일요일 부산 경마 상당히 재밌었는데요. 이번 주 부산 일요경마가 은근히 까다로운 경주가 많습니다. 이변이 발생할 가능성이 그만큼 높은 지금 부산 경마가 아닌가 싶어지는데 6개 경주가 모두 다 짱짱해요. 자, 그렇기 때문에 6개 경주 다 지금 배당주의보를 내리고 시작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이번 주 월말 경주를 대비해서 김준현, 자, 부산 경마장이 지금 병합조교가 상당히 많았다고 들었는데 어땠어요?
네.
그 병합조교 시키는 거는?
항상 많죠. 항상 많은데 이제 그런 걸 이 동영상에 보여주지 못하다 보니까 예전에도 헬로 스나이퍼가 자 진짜 최시대 기수가 강렬하게 승부해가지고 입상했었을 때 제가 분명히 이 자리를 불어서 얘기를 했죠.
네. 네.
조교 끝날 때 그 동영상은 암만 찾아봐도 사이트에 없다. 자, 헬로 스나이퍼 같은 또 이 복병권 세력들 병합훈련의 승부 의지가 아주 가득 담긴 또 그런 승부마들이 오늘 일요일에 너무나 많이 있기 때문에 자, 지난주에 우리 15조 자 500선 거기에 또 우승 터치 그냥 연속적으로 승부가 잘 돼가지고 배당은 약했습니다만 그때 4.6배, 7.5배당짜리, 7.4배당짜리 이거 제대로 콕 집어 먹다 보니까는 너무나 기분이 좋죠. 자, 오늘 일요일날에도 이렇게 재미난 승부 의지를 강력하게 가지고 있는 승부 쪽의 마들이 많이 있으니까요. 자, 오늘 일요일날에도 한번 멋진 모습으로 보답을 드릴 것을 이 자리를 빌어서 약속을 드리고 끝까지 한번 최선을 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요. 자, 지금 뭐 병합조교를 상당히 많이 시키면서 지금 승부 의지들을 불태우고 있다고 지금 제가 들었기 때문에 오늘은 좀 재밌게 붙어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김준희 의원이 준비하고 있는 일요경마의 승부경주 4경주죠. 그리고 필봉이는 5경주입니다. 대박 오늘 경마의 메인 추천 경주는 6경주가 준비되어 있고요. 4경주, 5경주, 6경주 좀 재밌을 것 같죠? 자, 팬 여러분들 기대를 해주시면서, 기대를 좀 부탁드리면서 자, 1경주 들어갑니다. 국산호군 1000m 별정 경주고요. 야, 8두의 마필이 출전하고 있는데, 자, 이번 경주 지금 뭐 2번 슈퍼 스피드, 3번 비고프, 거기에 5번 상승대청, 자, 6번 빅토리아, 8번 마루인, 이런 마필들이 아마 또 입상권 도전이 가능해 보이는 그런 경주라고 보여지는데요.
네.
자, 인기 마필들의 난타전 경주다. 이렇게 지금 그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자, 우리 김준현은 어떻게 보십니까?
네, 이제 이번 이 슈퍼 스피드가 이 병합 훈련에 있어서만큼 또 16조 이 김재선 마방에서 제일 탁월한 모습을 자 보여줬던 마필로 한번 소개를 할게요. 일단 뭐 이 불면의 빛하고 병합 프로젝트 당시에도 이 조성곤 기수는요, 그냥 구보 때나 강구보 때나 잡고만 댕깁니다. 잡고만 댕기는데 뭐 말은 날라댕기는 그런 그림이고, 또한 이름이 비슷한 슈퍼그랜드가 있어요. 슈퍼그랜드가 초창기 시절에서는 선행만을 부각을 하다가 최근에 각지를 변경하면서 나름대로 또 레이스가 꼬이는 가운데 속에 실전에서 뭐 좋은 성적을 좀 못 보여주고 있는데, 그래도 이번 이 슈퍼 스피드를 볼 때마다 느끼는 거는 제2의 슈퍼그랜드가 나오는 것이 아닌가 느낄 정도로 지금 조성곤 기수가 그냥 맘먹고 만들고 있기 때문에, 자, 능검 때도 그냥 선두권 좁게 잘 쫓아가다가 1분 4초 2를 보여줬거든요. 제가 봐서는 이거 최선만 다해줬었으면 나름대로 1분 1초 때는 진짜 뛰면서 3초는 단축시킬 수 있을 정도로 마체가 너무나 완벽하기 때문에, 자, 오늘은 뭐 지금까지 보여준 실전에서의 까딱까딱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그래도 기복마들보다는 은근히 이 새롭게 도전을 하고 있는 이번 슈퍼 스피드가 아주 이제 슈퍼 스피드를 보여주면서 우리에게 첫 실전에서부터 행복함을 좀 안겨줄 수 있지 않을까. 자, 16조 이 김재선 마방에서의 조교 최강마로 조성곤 기수를 추천하는 바입니다.
자, 그래요. 자, 2번 슈퍼 스피드. 5번 상승대청이 또 있죠. 자, 지금 울줄리 마방에서 휴양마였는데, 직전 경주 재기전부터 상당히 많은 인기를 얻었습니다만은, 김남성 기수가 기승을 하면서, 자동 가쿠시. 지금 무슨 얘기냐? 승부가 없었죠. 좀 덜 가고, 실전 적응에 만족하는 모습만 보였던 마필이 상승대청인데, 슐렉터 기수가 기승을 했다. 울줄리 조교사하고 슐렉터 기수하고 영어로다가 분명히 뭔가 짰을 것 같아요. 야, 이번에 어떻게 가자 하고 둘이 얘기가 다 이미 끝난 것 같아요. 5번 상승대청. 울줄리 마방은 조교가 좀 약하죠. 항상 조교 패턴 자체가 약한데, 이번에 5번 상승대청 찬스 같습니다. 요거 때릴 것 같으니까요. 5번 상승대청 꼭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부산 이경주는 국산 4군 1300m 경주입니다. 자, 이번 경주 3번 스피드캣 능력상은 한수 위다. 3번 스피드캣을 중심으로 해서 후차권만 잘 찾으면 될 것 같은데, 3번 스피드캣은 순발력과 지구력이 있죠. 선행이면 분명한 것은 더 뜁니다. 자, 이번 경주 뚜렷하게 선행이 나갈 수 있는 마필들이 눈에 띄질 않아요. 2번 대호 패밀리가 그나마 조금 빠른 그러한 스타트 능력을 지니고 있고, 여기에 7번 스프린터 그리고 1번 드림버드 이런 마필들이 조금 좀 빨라 보이는데, 3번 스피드캣이 11주 만에 나오고 있습니다만, 자, 이 마필 분명한 것은 선행으로 가도 되고 선임으로 따라가도 된다. 그렇기 때문에 경주거리 1300에서는 가장 유리한 조건이라고 보여지는데, 자, 우리 김준희 의원은 이번 경주 스피드캣 어떻게 보고, 지금 11주 만에 나오고 있지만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네, 재밌게 보고 있고요. 나름 또 이번 이 대호 패밀리가 진짜 한바다를 갖다가 우리가 초강의 메인 승부를 한번 던졌을 때 자, 이 대우 패밀리를 진짜 역지를 못해서 진짜 한바다 진짜 처음 봐가지고 매번같이 팔릴 때 항상 잘려드렸고, 이제 한바다로 메인 승부 들어갔었을 때 대우 패밀리가 선행 가가지고 한 바퀴 도는 가운데 속에 이 고배당을 놓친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얼마리 됐네요.
네.
그다음에 이제 3번한테는 절대 못 이기죠. 2번이 선행도 갈 수가 없는 상황이고, 당시에 선행은 선행마가 아예 한 마리도 없었으니까 편안하게 선행을 간 것 뿐이고요. 지금 현재 선행은 이 3한테도 안 될 공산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김재원 기수의 뭐 감량 50일이다 하더라도 3착 승군에 앞두고 있다 하더라도 뭐 보내주는 식의 플레이는 나와서는 안 되고, 정정당당하게 경마가 이루어졌을 때는 2번은 사이즈가 한 수 아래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개인적으로 금요일날에도 이야기를 하죠. 금요일날에도 이야기한 내용 중에서 우리가 지난주까지 15조 고홍석 마방으로 아주 2주간에 걸쳐 진짜 500선도 우승 터치도 딱딱 그냥 메인 승부로 잘 잡아먹었는데, 자, 이번 월말에는 12조 조영배 마방이 아주 간신마방이라는 걸 또 이 자리를 빌어서 얘기를 할게요. 그러면 8번 천하대장군이 호스케 기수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뭐 왔다리 갔다리 그냥 어쩔 때 4착, 어쩔 때 5착, 어쩔 때 우승, 어쩔 때 또 3착 이렇게 착승권에만 좀 만족을 하고 있는 범위가 좀 넓긴 한데, 나름대로 시크릿포스하고 병합훈련하면서 나름 또 이 강한 승부욕을 보여주고 있는 한 모습에서는 기본적인 뚝심에 있어서만큼 밀릴 상대도 없는 것 같고, 또한 전개도 잘 나오기 때문에 우리는 당연히 12조 마방을 좀 믿고 들어가야 된다. 여기까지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배당이 나올 수가 있어요.
아, 김준희 의원이 자꾸 조영배 조교사 그 12조 마방을 얘기하다 보니까 겁납니다. 사실 불안해요. 왜냐, 조영배 조교사의 그 특징을 알아야 되는데 마방의 승부 패턴을 조교가 참 잘 돼 있고요. 또 많은 그 예상가들이 조영배 조교사의 그 마필을 막 소개를 하면은 배당판이 막 흔들리죠. 막 빠져요. 그러면 실질적으로 덜 가죠. 이게 문제입니다. 지금 우리 김준희 의원이 자꾸 조영배 조교사의 그 소속되어 있는 마필들을 얘기하다 보니까 이 대박 오늘 경마를 사랑해 주시는 많은 그 팬 여러분들이 또 이 12조를 가지고 항구를 하기 위해서 많이 사다 보면 또 이게 승부가 또 약하게 가면 어쩌나 이런 생각도 들어요.
결정적일 때가 아니죠.
결정적일 때는요, 언제냐? 바로 지난 4월 27일 같이 천하대장군이 인기 7등 8등 비인기마로 팔려서 배당으로 딱 때려먹을 때 그때 쏘는 거거든요. 자, 코스케 기수가 기승을 해서 8번 천하대장군 팔립니다. 그러면 안 갈 공산이 커요. 직전 경주도 나름대로 이제 인기 좀 얻으니까 살짝 3착만 갖다 대고 말았죠? 마찬가지예요. 요번에도 팔리면 덜 갈 수 있다. 자, 하지만 빼고 갈 수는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야 되겠네요. 관심 마필은 6번 켈란입니다. 6번 켈란. 아베기수 기사하고는 6번 켈란. 36주 만에 나오고 있습니다만은 요마필 재기전이지만 관심을 좀 가져야죠. 지금 뭐 경주를 많이 뛰어보지도 않았습니다. 딱 두 번 뛰어봤는데요. 요마필 데뷔전에서 우승, 그리고 지난 10월달 경주는 4착이었죠. 기본 사이즈가 되는 마필이죠. 요번 경주 6번 켈란 데뷔전이다 생각을 하면 어떨까요? 자, 1300m 돌 수 있습니다. 3경주 국산 3군 1400m 별정경주. 자, 9마리의 마필 중에서 이번 경주 1번 봉오동, 그리고 3번 미스터볼트, 4번 누리의 빛, 5번 금포영왕, 7번 경복궁, 거기에 8번 필링굿, 6번 비구포, 아, 너무 많네요. 9번 창원놈. 제가 너무 지금 많이 부르고 있나요? 자, 이렇게 많은 마필들이 지금 입상권 도전이 가능한 그러한 편성이라는 점이죠. 자, 자력 입상이 가능한 마필들이 상당히 많은데 그래도 결승선을 통과하는 마필은 딱 두 마리입니다. 자, 여기서 누가 배팅의 축으로 놓고 때려야 가장 안정권이냐? 능력으로는 4번 누리의 빛이 한 수위가 아닌가 싶어지죠? 4번 누리의 빛은 휴양 공백 후에 2연속 우승을 거머쥐고 있는 준족입니다. 이번 경주 한 번 더 때려볼 만한 준비가 끝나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들고요. 자, 4번 누리의 빛과 더불어서 1번 봉오동, 요 마필도 관심을 좀 가져야죠. 경주거리 1400 직전 경주 1분 28초 7, 상당히 빠른 스피드를 발휘하면서 우승으로 성공을 했는데 웬만하면 누리의 빛, 봉오동 2파전 구도로 끝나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듭니다.
네.
자, 우리 김준희 의원이 보고 있는 마필이 있다면 한 마리만 더 소개 좀 해주세요.
네, 현재 경주마들은 이 조교장에서 절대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라는 전제 하에서 나름대로 이제 오늘 1400에서는 진짜 우리가 관심을 가져봐야 될 주요한 인물이 하나, 인물이 아니고 이제 경주마가 하나 있죠.
네.
이 7번 이 경복궁인데요. 사실 이제 경복궁 같은 경우는 이제 5월 6일 날 당시에 저는 화면상에서도 보이지 않고 추입을 하길래 우리가 이제 이때 당시 때부터 관심을 가졌었던 이유를 제가 차근차근 이야기를 합니다. 자, 추입을 해가지고 4착 올라왔어요. 그런데 또 직전에는 선두권에 잘 달라붙었다가 토치가 선행 가고 거기에 또 이 토치가 끈끈내 조금 버티면서 이 누리의 빛한테 압박을 받다 보니까 당연히 토치가 무너질 수밖에 없었죠. 자, 그러면서 얘가 이제 선두권에서 경복궁이 아쉽게 이제 또 3차권까지밖에 못 올라왔는데, 자, 그렇다면 얘가 최근에 4착, 3착을 추입으로 맨 후미권에서의 깡추입과 선입으로 4착, 3착, 4착, 3착을 하고 있다라는 이 내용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판단됩니다. 이유는요. 말이 살아나기 시작을 했고요. 예전 이 초창기 시절의 경복궁은 진짜 고개가 엄청나게 높아가지고 좀 꼴통기, 악벽기, 악벽까지 보여주면서 낙마한 적이 있었거든요. 그렇다면 이 7번 이 경복궁이 지금에는 그런 모습이 있느냐? 완전히 순치가 돼가지고 마체는 아주 기가 막히게 살아있는 게 확실하게 지금 뭐 포착이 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거기에 나름대로 이 경복궁 같은 경우는 시내마저 이제 천년시대하고 병합훈련티 당시에도 아주 기가 막힌 탄력을 발휘를 해주는 것 보면 나름대로 더 이상의 뭐 늦발을 해야 될 이유도 없는 것 같고, 오늘 같은 날 나름대로 누리의 빛이 선행마들 다 깨버릴 수 있을 정도로 능력 강단 말하면 나름대로 이 7번 경복궁이 한 발을 쓸 수 있는 절호의 좀 찬스가 올 수 있다. 자, 예전에 경복궁이 아니다라는 걸 좀 이 자리를 보내서 한번 얘기를 해드린다면 김재훈 기수의 부중 51은 아마도 이 자리에서만큼은 빛을 발할 수 있는 절호의 좀 찬스가 왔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 7번 이 경복궁에 대해서 좀 다시 한번 세 번째입니다. 이제 5월달에 한번 죽었고 6월달에 한번 죽었고 이제 6월 월말에 우리가 죽느냐 사느냐인데 제가 봐서는 6월 월말에는 살 것 같아요. 그러니까 7번 경복궁 쪽에 한 번 더 3세판입니다. 경마는 이제 마지막 세 번째이기 때문에요. 7번 경복궁의 변화된 모습을 한번 가져볼게요.
네, 좋아요. 누리의 빛. 누리의 빛을 놓고 봉오동, 경복궁 때리고 바친다. 뭐 이렇게 결론을 좀 줘야 될 것 같죠? 여기서 한 마리만 더 안고 간다라면, 자, 한 마리만 더 안고 간다라면은, 앞으로 좀 많이 뛰어줄 수 있는 능력 있는 마필이죠. 5번 금포여왕. 자, 5번 금포여왕이 승군전에 경주거리 1400m지만은 워낙 추입력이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조성곤 기수의 감량 이점을 살린다면, 종반 1400m 추입으로 승부해볼 타이밍이 아닌가, 한 번 더 때려볼 가치가 있는 마필 5번 금포여왕까지도 우리가 지금 관심을 가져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4경주는 우리 김준희 의원이 준비하고 있는 경주죠. 자, 김준희 의원의 메인 승부 경주 들어보겠습니다.
부산 4경주입니다. 자, 일요일 날에 제일 자신있게 붙어보는 자, 메인 승부처가 되겠습니다. 자, 메인 승부 하나 제대로 잘 맞아 떨어지면 기분도 좋고 거기에 또 이 배당 영양가도 좋으면 아주 기쁨이 두 배가 되는, 행복이 두 배가 되는 그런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는 것이 메인 승부인데요. 나름대로 그렇게 음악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이번 4경주는 무조건적으로 좀 맞춰야 되고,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이번 한 경주만 맞히는 게 아니죠. 자, 부산 중계 6개 경주 중에서 아마 3개 이상의 경주는 또 배당 있는 걸로 한번 맞춰드렸으면 하는 바람이 저희 욕심이고요. 그만큼 열심히 준비를 했기 때문에 좋은 결과가 나올 거라고 판단이 됩니다. 자, 지난주에도 우리가 이제 메인 승부 금요일 날에 인기마 하이템플러 요걸로 가감하게 잘라내고 우리가 10번 뷰티풀 플레이스와 3번 마리나즈 보이 쌍승식 20.7배당을 갖다가 제대로 메인 승부로 엮어드렸고요. 특히 이제 우승 터치로 특히 3번 머니트리를 엮으면서 7.4배당의 결과까지 잘 가지고 왔는데 나름대로 이렇게 메인 승부가 적중이 나오면 기분이 얼마나 좋습니까? 자, 그만큼 아주 중요한 한 판이라는 점에 있어서는 제가 아주 심도 있게 한 2시간 이상을 지금 집중을 해서 공부를 잘 했는데 결과만 잘 나오면은 요거는 그냥 항구랍니다. 자, 여기에 우리가 또 나오기만을 기다리고 기다렸었던 이 5번 트리피 댄서. 자, 직전 이제 공백기가 상당히 길었음에도 불구하고 당시에 돌풍 레이디하고 금빛 천지하고 선행에 압박에 압박을 가해지면서 진짜 이 트리핏 댄서가 너무나 힘겨운 힘겨운 산착. 자, 그렇다면 만약에 압박이 없었고 편안하게 선행을 갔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러면 얘가 트리핏 댄서가 한 바퀴 돌았을까요? 못 돌았을까요? 얼마나 말이 시원시원했고 또한 김상석 조교사가 얼마나 믿었으면은 얘가 휘양 이후에 1800을 섰겠습니까? 말은 다 만들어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이번 1600m 레이스에서의 5번 트리핏 댄서는 절대 이거는 뺄 수가 없는 말이고요. 이제 8조 마방으로 항구를 할 텐데, 자, 5번 트리핏 댄서를 배팅권의 강축으로 세워가지고 우리가 나오기만을 기다리고 기다렸던 특급 R급 갈리마, 저배당 절대 안 때립니다. 인기마를 깨버릴 수 있는 우리의 아주 뚝심마 중에서 최강의 지금 조교를 보여주고 있는 승부마가 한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요거 한 방 제대로 잘 맞아 떨어지면 완전히 한구라. 한 방의 힘이 또한 조교의 힘이 얼마나 위대한 것인지 그레이트한 것인지 확실하게 보여드릴 것을 약속을 드리면서 진짜 2012년 한 번 우리가 이렇게 승부 들어갈 때 인기마다 한번 깨주길 바랍니다. 오늘 같은 날 진짜 입상 YG 배당이 좋지 3착 4착 보여주면 돈 안 돼요. 무조건 돈 되는 한 판이고 두 자릿수의 배당이 반드시 나올 테니까요. 자, 이번 부산시 4경주에서의 아주 초강 승부 마필 많은 기대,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고요. 2,500원이 아깝지 않는 예상으로 자, 이번 일요일 날을 팬 여러분들 행복하게 월말 경마 이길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해주십시오!
자, 5경주, 4경주 김준희원의 메인 승부에 이어서 이번 5경주는 필봉이의 엑스파일 승부입니다. 혼합 1군은 1400m 핸디캡 방식입니다. 네, 부산 5경주 일요 경마 중에서 가장 재미있게 붙어볼 만한 값어치가 있는 경주가 아닌가 싶어지죠. 혼합 1군 1400m 경주. 자, 1400m는 뚝심 마필들이 유리한데 요번 경주에 출전하고 있는 14마리의 마필들의 전력이 평준화가 되어 있습니다. 1번 베스트 레코드부터 14번 아이퍼스트까지 입상권에 자력으로 입상 가능한 마필들이 너무나 많아요. 그래서 이변이 발생할 가능성은 열려있는 경주죠. 자, 이변이 발생할 가능성이 열려있다라면은 배당으로 한번 때려볼 만한 값어치도 있는 경주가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듭니다. 입상권 도전할 수 있는 세력들 상당히 많이 눈에 띕니다만은 그래도 그 중에는 4연속 우승에 도전하는 탐나황제, 또 3연속 우승에 도전하고 있고 4연속 입상에 도전하고 있는 비바에이스, 여기에 기본 능력을 지니고 있는 바로 국산 마필이죠. 13번 시크릿 위스퍼. 자, 이 혼합 경주의 13번 시크릿 위스퍼 슐렉터 기수가 기승을 하고 있는데, 자, 이 마필이 지금 56km 달았어요. 자, 의외로 외산 마필들보다 부담 능력이 좀 높죠. 하지만 13번 시크릿 위스퍼의 능력을 그만큼 핸디캐퍼들이 지금 인정을 해준 것 같아요. 자, 분명한 것은 8번, 11번, 13번 외에도 많은 마필들이 자력 입상이 가능합니다. 또한 직전 경주 졸전 아닌 졸전을 펼쳤던 로열 임브레이스, 요 마필은 직전 경주 마필 상태가 좀 안 좋았었죠. 그래서 잘랐는데 아직까지 뭐 회복된 기미는 좀 덜 보이고 있고, 아무튼 자, 이번 부산 5경주 좀 재밌게 붙어볼 만한 값어치가 있는 것 같아요. 왜냐, 은근슬쩍 레이스 흐름이 좀 빠릅니다. 은근히 앞선에 붙어나갈 수 있는 마필들이 많죠. 경합이 일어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종반 뒷심 좋은 마필, 전반 뚝심 있는 마필이 자, 치고 올라올 수 있는 확률이 그만큼 높다. 자, 문제는 요번 경주를 필봉이 엑스파일로 선택한 이유가 바로 선두권에 붙어나갈 수 있는 마필들이 인기마라는 거예요. 인기마들이 몰려있기 때문에 이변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자, 이번 부산 5경주 재미있게 한번 붙어볼 만한 값어치가 있겠죠. 제가 볼 때는 아마 일요일 부산 경마 중에서 가장 혼전도가 높은 그런 경주가 아닌가 싶어집니다. 자, 지난주에도 <clears throat> 스마트 브레인의 태끝만세 엑스파일 단독마권 17.4배, 17.4배, 스마트 브레인의 태끝만세 제대로 한번 때려드렸고요. 그 외가 그뿐만이 아니었죠. 뭐 바다정벌의 프리마돈, 자, 7.0, 7.7배, 보루추의 카퍼레이드 13.0배, 그리고 승천지수의 내장산 20.1배, 많은 경주가 승부 경주에서 적중이 되면서 필봉이가 펄펄 날랐습니다. 총 23개 경주가 적중이 나왔죠. 금, 토, 일 합해서 총 23개 경주 적중이 나왔는데, 자, 그 중에서도 승부 경주로 때려드렸던 경주, 자, 가장 하이라이트는 스마트 브레인의 태끝만세였고요. 그 외에 우라미, 승천지수, 일종무정, 보루추, 바다정벌, 미래준마, 많은 경주가 자, 승부 경주로도 또 중배당과 고배당이 연결됐던 그러한 그 6월 4주차 경주였는데, 자, 오늘 6월 월말 경주를 맞이해서 자, 부산 5경주 필봉이가 팬 여러분들에게 또 한 번 배당의 기쁨을 안겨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부산 5경주 엑스파일로 때려드리는 만큼 분명한 것은 내용이 있는 그러한 경주라는 거, 마방에서 때리는 마필이 있다라는 거, 또 승부가 세게 나와 있기 때문에 이거는 무조건 가야 된다. 오늘은 무조건 가야 된다. 자, 그래서 이번 5경주를 엑스파일로 선택을 했으니까요. 팬 여러분들 일요일 부산 5경주 꼭 기억해 두시고요. 필봉이와 함께 5경주에서 또 한번 항구라 멋있게 해보셔야 되겠죠? 자, 필봉이와 함께 5경주 화이팅을 외칩니다. 많은 사랑과 성원 부탁드리면서 5경주 엑스파일 승부로 모시겠습니다. 네, 4경주, 5경주가 연속해서 승부경주가 이어졌죠. 자, 연속해서 승부경주가 이어지면서 배당을 노리고 좀 때려볼 수 있는 그런 값어치가 있는 경주들을 선택을 했는데, 이번 부산 6경주는 또 대박오늘 경마의 메인 추천 경주 아닙니까? 그런데 문제는 이번 부산 6경주도 이변이 발생할 가능성은 다분히 열려있다. 그만큼 혼전도가 높은 경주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1번 스마트 윈부터 10번 빅노이즈까지 안 되는 마필들이 없죠. 그렇다고 해서 또 다 가져갈 수도 없습니다. 마필의 기본 능력만 놓고 본다라면은, 자, 요번 경주 8번 카오산, 그리고 6번 터프타이거의 5번 경부대로, 또 4번 노던파크, 또 있죠? 9번 천재의령, 사랑드림도 있습니다. 자, 많은 마필들이 준비가 되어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사랑드림이 승군전인데요.
네.
자, 승군전 대비해서 사랑드림 어떻게 만들었어요, 이번에?
네, 개인적으로 상태는 아무런 이상이 없습니다만 이 승군전을 첫 1군에 이제 올라와서 첫 무대인데 똑같은 전개를 해야 되고 똑같은 각지를 갖고 있는 이 경부대로가 팬들 여러분들 말 안 해도 말 셌다라는 건 다 알 겁니다.
네. 네.
코리안 더비에서 3착 했으니까요.
네.
똑같은 질수 습성에서는 5가 당연히 앞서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이 7번 사랑드림에 대해서는 당연히 압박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고 판단이 되고 있고요. 조금 더 디테일하게 이번 한 판을 살짝 핵심만 이야기를 하면은 2번 올수는 또 안 봅니다. 또 팔려도 안 봅니다. 선행가도 안 봅니다. 후지가 안 좋아서 얘는 또 서요. 무조건 쓰기 때문에 우리는 뭐 예상 마본에도 없습니다. 이런 거는 가감하게 그냥 배당판에 항상 빵꾸가 나도 저한테는 이런 생각을 해요. 배당판에 빵꾸가 나면 얼쿠나 또 찬스가 왔구나. 배당을 잡을 수 있는. 자, 이번 이 올수를 좀 잘라낼 텐데, 그 다음에 이제 사연이 있는 말이 또 한 마리가 있죠. 이 9번 또 천재령 같은 경우는 자, 5월 달에 게이트 1번에서 상승세를 유지를 하다가 나름대로 2연속 우승을 하다 보니까 자연히 인기마가 되고요. 그러다 보니까 게이트 1번에서 인기마가 안 되면은 요상한 거죠. 근데 인기마를 뭐 빼먹는 방법도 상당히 여러 가지입니다. 자, 게이트 1번에서 이 천재령은 스타트가 상당히 잘 됐어요. 그냥 그때 당시에 김영곤 기수는 고삐만 잡고 선두권을 잘 쫓아갔어도 될 정도로 스타트가 상당히 좋았다는 거, 이걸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은데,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도중에 스타트가 잘 돼가지고 도중에 바로 그냥 외곽으로 뺍니다. 그러다 보니까 얘가 1800m를 그냥 고스란히 뛰어야 되는데 한 2200은 뛴 것 같아요. 혼자서. 외곽만을 그냥 처음부터 결승선까지 외곽만 돌다가 또 4코너에서는 최외곽 돌고, 이거 뭐하는 생추인지 상당히 진짜 한탄스럽고 너무나 약올랐었고, 그 우리의 갈리마가 가문대장군 아닙니까? 그때 한 방 붙였는데요. 이 천지호령이 없어지다 보니까는 상당히 화딱지가 나고 조금 아쉬웠었는데, 제가 이번만큼은 또 게이트가 9번이다 보니까 그런 경우는 발생이 안 되겠죠. 하지만 그렇게 또 말을 타서는 안 되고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탈 이유는 전형적으로 없고, 마체는 아직까지 뭐 기가 막히게 살아있기 때문에, 자, 9번 천지호령에 대한 올바른 진실된 이 마필의 기본 사이즈와 능력을 저는 한번 믿고, 또한 조교장에서의 경주마들은 거짓말을 절대 안 합니다. 이 9번 천지호령을 한 번 더 믿으면서 5월달의 아쉬움을 한번 이 한 판으로 만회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조령. 그때 천조령을 잘랐는데 현장에서요. 아, 저는 잘랐어요. 천지호룡 자르고 파워풀 코리아 그때 적중 안 됐나요? 아, 저만 맞춘 것 같아. 아무튼 미안합니다.
네.
예, 그때 당시에 그 파워풀 코리아를 가문대 장군에 붙여갖고 제대로 때려 먹었죠? 뭐 그때 12배, 13배인가? 아무튼 그렇게 나온 것 같아요. 요번에 9번 천지호령. 자, 자르진 못할 것 같고요. 대박 오늘 경마의 그 메인 추천 경주에서는 축마 선정을 참 잘해야 되겠죠? 이번 경주의 배팅의 축이 누구냐인데 카오산 아닙니다. 터프타이거 더더욱 아니죠. 그러면 어떠한 마필을 축으로 놓고 때리느냐가 가장 큰 관건인데 5번 경부대로는 축이다. 지직전 경주가 이 코리안 더비에서 이 마필이 아쉽게 3착에 머물렀죠. 저는 그때 끝나는 줄 알았습니다. 경부대로 그냥 거의 온 줄 알았어요. 자, 그거 마지막에 아쉽게 목 차이로 3등을 하는데 정말 한탄스러웠죠. 경부대로 요번에 축으로 인정하겠고요. 6번 터프타이거는 웬만하면 경부대로와 더불어서 동반 입상이 좀 유력한 마필이 아닌가 싶은 생각도 들고, 또 마방의 승부가 좀 세게 나와 있는 마필이 있습니다. 4번 노던파크. 요 마필도 지금 때리는 거예요. 마방에서 지금 가는 거니까 4번 노던파크, 이 마필까지도 좀 관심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자, 문제는 카오산이죠. 카오산이 과연 어느 시점에서 선두권에 붙을 것이냐, 이제 이게 포인트인데, 자, 경주거리 2000m 직전 경주, 아주 강편성에서도 입상에 성공을 했는데 오늘 8번 카오산, 자, 이 마필이 넘어설 수 있는 마필들이 상당히 카오산을 제압할 수 있는 마필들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카오산은 오늘은 조금 세게 보고 싶은 그런 생각이 없네요. 자, 5번 경부대로, 거기에 마방의 승부가 걸려있는 4번 노던파크, 6번 터프타이거, 9번 천지호령 쪽으로 저 압축을 할까 합니다. 8번 카오산은 뭐 한 번 더 때려서 승부를 해준다면 어쩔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발생되겠지만은 제가 볼 때는 카오산 이번에는 안 된다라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자, 5번 경부대로의 선전이 기대되는 경주, 부산 6경주 대박오늘 경마의 메인 추천 경주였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7월 1일 6월 5주차 월말 경주, 자, 일요 부산 경마 모든 예상이 끝났습니다. 이번 주 일요일 부산 경마는요 만만치가 않아요. 자, 배당이 많이 지금 나올 것 같은 그러한 예감이 들고 있으니까요. 저배당을 노리기보다는 중고배당 쪽으로 포커스를 좀 맞춰봐야 될 것 같죠. 물론 필봉이도 그렇고요. 또 우리 김준희 의원도 그렇습니다. 팬 여러분들을 위해서 저배당 쪽보다는 중고배당 쪽으로 포커스를 맞추면서 멋진 승리를 안겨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자, 6월 월말 경주 팬 여러분 모두 다 대박나시고요. 행복한 6월 월말이 되실 간절히 기원하겠습니다. 저희들은 다음 주 7월 첫째 주 경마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